오늘은 어, 지난주에 현대자동차에서 B segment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이 최초로 출시했습니다. 이전에는 현대자동차에서는 뭐 가장 작은 에스유브이 차량이라면 투싼을 들 수 있겠는데요. 투싼보다 더 작은 차량이 출시하게 됐습니다. 아, 국내에서 B segment 에스유브이 차종들이 경쟁이 심화되고 있는 상태에서 현대자동차가 늦게 이제 출시했습니다. 투싼과 비슷한 모양을 가진 이제 B segment 에스유브이, 이름은 코나입니다. 코나를 잠시 이제 실내외를 둘러봤는데요. 다른 차량하고 외형을 좀 비교해보고 그 실내외를 탑승해봐서 그 불편한 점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세히 이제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에 보시면은 차량 전체적으로 모습을 봤을 때, 음, 지상고, 최저 지상고는 꽤나 낮게 이렇게 설계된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전면, 후면, 측면 다른 비슷한 차량들과 함께 비교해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어, 코나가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에 출시하면서 그 사진이 공개되면서, 렌더링이 공개되고 사진이 공개되면서 꽤 비슷한 모양을 가진 차량이, 어, 있다고 이제 많이 얘기가 나돌았는데요. 그 대표적인 차종이 바로 시트로엔 씨포 칵투스와 그냥 유사한 점이 많이 보인다는 거 해서 전면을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전면을 비교해 볼 것 같으면은 이쪽에 있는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 헤드라이트가 분리형 헤드라이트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칵투스하고 이쪽 코나에서도 보이시다시피 분리형 헤드라이트가 사용됐고, 요 밑에 위에 일직선으로 되어 있는 엘이디 라이트 밑부분 이렇게 처리한 것조차도 꽤나 비슷합니다. 어? 칵투스하고. 다만 이제 안개등 포그 램프가 원형으로 되어 있는 게 이제 헤드라이트 밑에 위치해 있지만, 코나 같은 경우는 헤드라이트하고 조금 더 다른 모양으로 측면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조금, 음, 부조화스러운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전면부를 비교해 봤습니다. 유사한 점을 좀 찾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많이 비슷해 보이긴 합니다. 그러면 다른 모습을 좀 비교해 보겠습니다. 어, 아이서티를 조금 키워 놓은, 어, 최저지상고를 높여 놓은 에스유브이다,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요. 아이서티하고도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그릴 부분이 꽤 유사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비슷해 보이지만 음, 전체적 그릴 형태가 어, 이것 cascading 그릴이라고 하지만 현대자동차의 cascading 그릴이 어, 아이서티하고는 좀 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게 좀 비교해보면 좀 다르죠? 이쪽 cascading 그릴이 코나에서 적용한 거예요. 뭐 비슷해 보입니까? 뭐 두 개를 한번 비교해보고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기 바랍니다. 전면부를 이렇게 아이서티랑 코나를 비교해본 사진이 되겠습니다. 그릴만 봤을 때는 오히려 여기 아이서티 그릴보다는 코나의 그릴은 역시 소나타 터보의 모습과 거의 유사합니다. 그릴 내부 형태 모습도 비슷하고 그릴 이쪽에 삐쳐나온 요렇게 부분조차도 상당 부분 많이 유사해 보입니다. 그래서 그릴은 이제 소나타 터보에서 그대로 가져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른 차량하고 한번 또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게 후면부 모습인데요. 이게 이제 코나의 모습하고 이게는 투싼의 모습입니다. 상당 부분 실제로 봐서도 많이 비슷한 모습이 보입니다. 이런 라인이라든가 이렇게 처리한 부분, 뒤에 후면부 라이트도 이렇게 돼 있고 상당 부분 꽤나 비슷합니다. 음, 표시되는 엘이디 면발광 라이트는 좀 다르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윤곽이 코나하고 투싼하고 많이 유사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측면부로 비교해 봤는데요. 이쪽이 코나고 이쪽이 투싼입니다. 코나하고 투싼 언뜻 봐서는 비슷해 보입니다. 부분 부분을 이제 자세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에서 보다시피 코나 차량의 디자인이 좀 독특한 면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실제로 외부에서 봤을 때 그렇게 그게 많이 튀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쪽 사진에서 보면은 휠 하우징이 플라스틱으로 처리된, 검게 처리된 부분이 확장돼 가지고 앞에 헤드라이트 부분까지 연장돼 보입니다. 이제 많이 조잡해 보이는 부분도 보일 수도 있습니다. 네, 요렇게 앞부분까지. 그리고 또 측, 전면 부분 봤을 때 이제 좀 디자인 측면이 가미됐다고 하겠지만은 좀 어색한 부분이 요쪽 이렇게 프론트에 있는 이렇게 돼 있는 그릴 위에 위치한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음, 이것 때문에 더 복잡해 보이고 또 좀 조잡해 보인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일부 어떤 사람들은 여기 이제 카드 리더기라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카드를 집어넣어야 될 것 같다는. <laughs> 물론 막혀 있습니다. 뚫려 있지는 않고요. 이런 디자인을 보여주고요. 후면부 모습도 보면은 어, 뒤에 라이트가 있고 그 밑부분에 방향 지시 등 이렇게 위치해 있고 휠 하우징이 또 이렇게 그 등까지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꽤 조금 복잡한 그런 구조, 복잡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다른 각도에서 본 후면부 모습입니다. 이렇게 라이트 있고 이쪽도 휠 하우징하고 이렇게 연결돼서 보이는 부분이 그렇게 깔끔해 보이지 않은, 좀 세련돼 보이지 않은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했듯이 분명 실제로 보면 그렇게 튀지 않은, 뭐 그냥 무난한 정도? 그 정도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보면은 skid plate가 이렇게 딱 하나 장착되어 있어서 약간 에스유브이 같은 느낌을 더 주고자 한 것 같습니다. 측면부를 봐도 휠 하우징이 이렇게 보이고 웬만해서는 이렇게 도어 쪽까지도 이렇게 하지는 않는데요. 아무래도 차량이 작다 보니까 이게 휠 하우징이 뒤에하고 연관돼서 하기 위해서 이렇게 더 덧댄 것 같은데, 도어 쪽에서 같이 붙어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역시 뭐 이렇게 깔끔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측면부 사이드 도어 쪽에도 이렇게 뭐 에스유브이답게 투톤 처리를 했고요. 크롬 몰딩이 하나 이렇게 딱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이렇게 음, 디자인 어떤 을 좀 추구한 것 같습니다. 현대자동차의 뭐 fluid sculpture 이런 비슷한 그런 디자인이 좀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코나 실내를 좀 보겠습니다. 코나 실내를 사진에서 보다시피 음, 깔끔하고 심플한 그런 디자인입니다. 뭐 가로 수평대향에 이렇게 center fascia 디자인이 그대로 적용되었고요. 어, floating으로 튀어나온 floating 이제 중간에 이제 스크린이 적용됐습니다. 스티어링 휠도 뭐 그렇고 음, 크게 무난한 심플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게 보시다시피 약간 특이한 점이 실내에 하나 보이는데요. 실내에 보이는 것 같으면은 이렇게 소형차에 어울리지 않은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갔습니다. Combiner head-up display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이제 두 종류가 되는데요. 이쪽 차량의 앞부분에 유리창에 있는 windshield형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하고 좀 더 저렴하고 이렇게 요런 combiner, 이런 요거를 이제 combiner라고 하는데요. 요기에 투영할 수 있는 좀 저렴하고 어, 차량이 작은 규모로 설치하는, 그렇게 차지하는 부피가 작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combiner head-up display라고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요. B segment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에스유브이에 이렇게 combiner head-up display가 장착됐습니다. 이게 좀 특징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내에 보면은 이런 디스플레이 측면 이렇게 버튼들 다이얼들이 이제 두 개씩 묶여서 좀 더 디자인을 약간 좀 다르게 했다, 뭐 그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부분에서는 크게 뭐 현대자동차 디자인하고 거의 유사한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center fascia 이런 질감들 같은 경우가 아주 고급스럽지는 않습니다. 약간 엠보싱 처리를 하기는 했지만요, 플라스틱 성분, 플라스틱 성분이지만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을 주는 플라스틱 성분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적용되는 거는 칠 단 디씨티가 기본적으로 적용되고요. 어, 엔진 같은 경우는 일 점 육 디젤하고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이렇게 두 종류가 국내에서 이제 공급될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일 점 육 디젤하고 일 점 육 가솔린 터보가 들어갔는데요. 이 비슷하게 들어간 게 이제 아이서티가 있습니다. 아이서티도 똑같이 일 점 육 디젤하고 가솔린 같이 들어갔는데, 뭐 엔진 스펙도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칠 단 디씨티도 역시 똑같이 같이 들어가 있는 상태라서 어, 성능이 아마 아이서티급 성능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예상해 봅니다. 그다지 이 열 좌석이 넓지는 않습니다. 뭐 그렇게 많이 넓지가 않아서 어, 성인 남자가 적당한, 제가 이제 좌석에 앉아서 뒤로 밀었을 때 그렇게 뒷공간이 그렇게 여유가 있지는 않다는 단점, 뭐 아무래도 소형차다 보니까 그래서 주 타겟층이 이제 여성들을 위한, 여자들을 주 타겟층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뭐 심플하게 뒤에 돼 있고요. 트렁크 쪽을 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모습입니다. 어, B segment 에스유브이답게 그렇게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요 뒤에 요거를 좀 열어보면 역시 이제 아래, 어, 트렁크 하단부에 사물함으로 쓸 수 있는 공간들이 쭉 있습니다. 어, 스페어 타이어 이런 거 장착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아래 하부 공간에 이렇게 뭔가 적재할 수, 조그마한 걸 넣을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고, 요거를 또 뒤집어 보면 그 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형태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모습을 계속 보고 있고요. 네, 디젤 같은 경우 일 점 육 디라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네요. 네, 이 열을 폴딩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적재함하고 나누는 이런 판이 있는데요. 이 판을 갖다가 떼어내고 나면은, 아, 여기 보이시죠? 요거를 이제 쪽에서 떼어내고 나면은 이렇게 널찍한 공간이 마련됩니다. 이 열이 거의 튀어나온 부분 없이 플랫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긴 뭐 화물을 실어야 된다던가 할 때는 이렇게 flat 해놓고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꽤 넓은 공간이 제공됩니다. 이렇게 할 경우에는. 센터 콘솔 박스가 있는데요. 센터 콘솔 박스가 그렇게 그다지 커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제 컵 두 개 들어가고 센터 콘솔 박스는 뭐 소형차답게 뭐 그다지 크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 열 시트를, 운전석 시트를 가장 뒤로, 뒤쪽으로 밀었을 때의 모습입니다. 일 열 시트를 가장 뒤로 밀었더니 요만큼의 공간이 이 열에 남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 열 시트를 완전히 밀었을 때 이 열 공간은 좀 부족하겠죠. 그리고 음, 장착된 오디오 시스템이 크렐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가게 됩니다. 크렐 오디오 시스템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기아자동차에서 적용한 적이 있는데요. 크렐 오디오 사업부를 현대모비스가 있는데 현대 자회사 현대모비스에서 크렐 오디오 사업부를 인수를 했습니다. 앞으로도 현대기아차에 지속적으로 이제 크렐 오디오가 장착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기어 노브 밑에 이제 파워 모드라는 게 이렇게 동그랗게 하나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파워 모드로 해서 차량의 이제 driving mode를 조절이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계기판의 모습입니다. 예, paddle shift도 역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combiner head-up display에서 보여주는데요. 속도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속도가 이렇게 보여진데요. 내비게이션 세팅하고 나면은 속도 이의 모습도 이제 보여주게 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세팅까지도 같이 보여주게 되겠습니다. 어, steering wheel 왼쪽 좌측편에 보면은 여러 가지 버튼들이 있는데요. 요 combiner head-up display를 동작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거는 나중 영상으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center fascia 대시보드 부분에 crash pad 부분인데요. 이렇게 embossing 처리한 그런 부분으로 돼 있어서 같은 플라스틱이지만 좀 더 음, 디자인을 가미해서 조금 고급스럽게 보이도록 한 것 같습니다. 윗부분에 선루프도 하나 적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 열 부분인데요. 이 열 부분 중앙에 플로어가 평평하지가 않습니다. 차량을 제법 최저지상고를 다른 일반 B segment 에스유브이보다도 한 십, 십여 센티미터 낮게 음, 디자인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부분이 좀 많이 튀어나온 것 같습니다. 그럼 많이 튀어나와서 한 십여 센티미터 이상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중간에 앉는 사람은 꽤나 불편한 요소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휠 모양입니다. 지금 이삼오 사십오 알 십팔 인치 타이어가 들어있고요. 타이어하고 휠 디자인은 제법, 음, 멋지게 잘 디자인한 것 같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그렇게 되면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 윗부분이 이제 combiner가 이렇게 앞쪽에서 이렇게 쭉 올라오게 되겠습니다. 그 속도가 좀 보여지게 되고요. 다른, 다른 각도에서 본 영상 한 번 더 보겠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앞부분 열리고 combiner가 이렇게 올라오게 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누르면은 이게 쭉 내려가고 그 다음에 이제 커버가 이렇게 딱 닫히는 아주 깔끔하게 잘 디자인된 모습입니다. 요 이제 코나의 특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드라이빙 모드 바꾸는 겁니다. 드라이빙 모드 같은 경우에는 누르면 스포트, 컴포트, 에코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이제 나뉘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계기판에 있는 클러스터를 통해서 이제 조절되는 부분들을 설정하는 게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금 보고 있습니다. 보닛을 제가 열어봤는데 이 보닛 자체가 너무 무겁습니다. 어, 왜 이렇게 무겁게 만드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보닛을 좀 더 가볍게 만들면 차량 무게도 줄이고 좋을 텐데요. 막상 들어보시면 굉장히 무겁습니다. 어, 진짜 만만치 않게 어, 여자들 친화적으로 만들었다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어, 보닛 무게는, 후드 무게는 굉장히 무겁습니다. 엔진 덮개를 제거하고 나서의 이제 엔진 모습입니다. 일 점 육 디젤 엔진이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좀 더 크게 한번 볼까요? 자세하게. 네, 이런 형태로. 이제 덮개를 더 빼고 나니까 이제 굉장히 복잡해 보이죠? 예, 좀 난잡하게 복잡해 보이는 그런 엔진 후드부, 엔진부의 모습입니다. 중앙에 이제 floating screen의 동작 방법입니다. 옆에 이렇게 버튼을 두 개 두 개씩 모아 놓았죠. 라디오, 미디어, 뭐 트랙 찾는 거, 셋업하는 건 저쪽 끝에 가 있습니다.
네, 지원되는 것 같은 경우는 안드로이드 오토하고 미러링크, 이제 애플의 카플레이가 이렇게 지원되게 되겠습니다. 코나의 측면 모습입니다. 이제 성인이 있는데 성인 남성에 비해서도 꽤나 낮아 보이죠. 이렇게 그다지 높지 않고 이 최저 지상고 역시도 여성들이, 여자들이 이제 좀 더 쉽게 승차하고 하차하기 위해서 낮게 만들었습니다. 여기 이제 사람하고 비교해 보면 알 것 같습니다. 성인보다도 이제 목 정도 높이 정도밖에 이제 오지 않은 이 디자인 포인트죠. 이쪽에 보시면은 디자인 포인트 이제 샤크 핀이라고 해서 요 플라스틱으로 더 가지고 이렇게 연결되는 하나의 샤크 핀 디자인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샤크 핀을 다시 한번 본 모습입니다. 이렇게 나누어서 올라가는 코나의 어, 외형 모습을 다른 차량들과 좀 비교해 보았고요. 실내도 돌아보았습니다. 코나에서 이제 특별한 장치라고 할 것 같으면 음, B segment 소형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좀 더 저가의 combiner head-up display가 장착된 게 이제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B segment 시장에서 많은 경쟁자들이 있는데 과연 이제 어느 정도 성능을 보여줄지, 또한 기아 자동차에서 곧 출시하게 될 스토닉과 이제 형제차인데요. 과연 이제 어떤 경쟁에서 어떻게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어떤 결과가 보여줄지 대단히 이제 기대되는, 이제 궁금해지는 그런 차량 중에 하나였습니다.